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커런시 연구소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가장 안정적으로 이제 currency 벌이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저도 많이 궁리를 했는데 뭔가 그렇게 획기적인 방법은 없어요. 획기적인 방법은 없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점에서 뭔가 새로운 정복자들이 나타났고, 그리고 그 정복자들의 그 우두머리인 사이러스까지 나왔는데 그 친구들이 지금 좋은 걸 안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정복자들은 각성한 gem, awakening gem, 그리고 뭐 정복자의 Exalted Orb 이런 거를 준다고는 하는데, 일단 띄우는 거부터 일이고 만나는 것도 엄청 일이고 확률도 극히 낮아요. 드랍 확률이 <laughs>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각성 gem 못 먹어봤고요. Exalted 하나 먹어봤어요. <laughs> 저 이제 이거 하나 먹어봤거든요. <laughs> 지금 모셔놨는데 그 정도로 드랍률이 극악입니다. 그래서 저거를 파밍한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사이러스가 주는 아이템들도 기존의 쉐이퍼나 엘더가 주는 아이템에 비해서 뭐 가격을 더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아이템이냐? 뭐 고생은 고생대로 더하지만 주는 아이템들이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요. 결국은 뭐냐면 다시 쉐이퍼와 엘더입니다. 쉐이퍼템과 엘더템이 여전히 이번 리그에서도 굉장히 유효하고 좋아요. 근데 더 만나기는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만나기 위한 그 열쇠가 되는 아이템들은 여전히 수요가 많고, 그리고 그 많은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수많은 공급을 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뛰어들고 있죠. 어떤 방법이냐? 별거 아닙니다. 그냥 최대한의 각성 레벨을 높여서 14에서 16 사이의 티어의 지도를 계속 도는 거예요. 이 옵션을 잘 보시면 각성 레벨에 따라서 그 밑에 회색 옵션들이 달라지는데, 좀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 보시면 고유 지도 보스 14등급 이상에서 쉐이퍼의 수호자 지도를 떨어뜨릴 확률 4%, 엘더 수호자 지도를 떨어뜨릴 확률 4%. 이게 이제 돌이 좀 줄어들면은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게 8일 때가 4%고 저게 각성 2레벨부터 1% 생기는데, 결국 저 지도가 지금 점점 시세가 내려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굉장히 세요. 이게 가장 안정적인 돈벌이, 가장 안정적인 currency 모음, 가장 낮은 그 리스크, 로우 리스크에 안정적으로 벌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저거고요.
저기서 약간 도박수를 두겠다 하시면은 저 지도를 사서, 아니면 저 지도에서 나오는 조각을 사서 쉐이퍼 영역 들어가서 쉐이퍼 킬. 여기 약간 도박수. 이게 왜냐하면 쉐이퍼가 주는 아이템들이 대부분 비싼데 장화가 나오면 안 됩니다. <laughs> 장화 나오면 진짜 끝나요. 투자한 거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쉐이퍼런이나 엘더런 같은 거를 제가 과감하게 추천드리지 못하는 것은 그것들은 리스크가 낮지 않아요. 약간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대신에 잘 풀리면 좋죠. 잘 풀리면은 이제 currency 불러드리는 거고. 하지만 가장 낮은 리스크로 가장 높은 효과를 보는 거는 각성 레벨 최대한으로 해놓고 14에서 16 tier를 빙글빙글 돌면서 쉐이퍼 지도, 엘더 지도가 나오면 파는 거예요. 그게 좋습니다. 그게 지금 최고의 currency 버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른 뚜렷한 방법이 지금 없어요. <laughs> 결국은 플레이 타임이 많은 분들이 currency를 많이 가져가는 구조가 돼버렸고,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제가 갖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 봤는데 막 역병 지도도 지금 몇 번 돌아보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뚜렷한 묘수가 지금 떠오르지 않아요. 최대한 각성 레벨을 높여서 쉐이퍼 지도와 엘더 지도를 더 파밍하는 쪽으로, 이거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도 이 정도 가격 이하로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서 주는 아이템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공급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을 수치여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의 currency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